바로 이렇게 매보내면서 공격하면서 소환하면서 바로 도망가면서 다시 들어가면서 이렇게 바로 매보내가지고 한 대씩 툭툭툭 건드리면서 기분 나쁘게 딱딱딱 하면서 쥐소환하면서 크리스탈 딱 때리면서 바로 그냥 크리스탈 박살 하고 싶지만 크리스탈 체력이 원체 많아가지고 부서지진 않는데. 네, 찍어먹고 평가하는 쿠릉. 안녕하세요, 쿠릉입니다. 오늘 맛볼 게임은 라스트 메이지 스탠딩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그럼 빠르게 먹어보겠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다짜고짜 나이를 묻는구만. 나는 철부지니까 4살. 수락! 안녕하세요, 전 파이로라고 해요. 저 위에 있는 건물로 이동하세요. 오케이. 좋아요. 질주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버튼 뭐 건물 모형 가까이. 오케이, 가까이. 드래그해서 조준하고 떼서 발사하세요? 바닥에 스킬을 떨어뜨렸어요. 얼른 가서 주우세요. 벽 뒤에 있는 거. 쿠릉! 대출! 오케이, 뭐 바퀴, 메달 바퀴. 아니, 시작하자마자 퀘스트 42개나 줍니다. 이거 42개 있어요, 퀘스트가 지금. 뭔가 캐릭터가 다양하게 있는데 캐릭터를 골라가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한조가 있습니다. 한조. 뮤요 와가 테교쿠라이. 바로 일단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 매치가 시작되기 기다리면 죽지 않습니다. 뭐야. 아니, 사람들이랑 맞짱 까는 거야? 이거는 뭐지? 나무. 잠시만. 뭔데 이거는? 뭐야. 아, 뭐야. 사람들이랑 싸우는 거구나. 실시간 배틀이야? 자. 아, 이거 공격력도 충전이 돼야 됩니다. 15초 있다 시작합니다. 이거 다 마우스로 해야 된다는 게 조금 핸디캡이 있지만 저의 미친 듯한 피지컬로 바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람들이 다 생겼습니다. 시작 지점을 정하세요. 탭해서 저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잠시만. 좀만 여기까지. 아! 망했다. 잠시만. 뭐 어떻게 하는데 이거. 일단 상자. 아, 뭐야. 이거 뭐 스킬 같은 거 얻은 거야? 부숴가지고. 뭐야, 사람 죽였다. 병사 소환했는데? 내 거지, 병사. 좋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이거 막 소환해가지고도 싸울 수 있고 그런 거 같네. 핫! 잠시만, 병사로 소환했으니까 지금 공격. 뭐야? 더 있어, 애들? 잠시만, 병사 소환. 야물게 이런 데다 소환을 하는 거지. 게임 뭐야, 이거 잘 만들었는데? 이 벽 같은 걸로 딱 쉴드를 칠 수 있고. 대충 영역 축소. 아, 이 뭐 배그처럼 그런 겁니다. 지금 이거 해보니까. 한 마리. 일단 벽을 딱 소환하고. 뭐야? 다 죽였어? 이야, 뭐야? 1등 한 거야? 아, 연습이라 가지고 그렇겠지? 에이, 연습반이라서 그렇겠지. 오.
게임 괜찮은데 이거 사람만 많으면은. 일단 받을 거 다 받고. 게임 재밌네. 아, 모바일 게임 요즘 재밌는 게 많아. 캐릭터 얻었다. 잠시만, 무슨 캐릭터인데? 뭐 얻었다. 타이르 전설? 이거 뭐야, 전설 캐릭터야? 잠시만요. 희귀. 뭐야, 뭐 이상한 상자에서 한 번에 전설이 나왔다고? 에픽. 잠시만. 신화. 잠시만. 아, 별로 그렇게 높은 건 아닌 건가? 전설. 오, 그래도 꽤 높네? 거의 두 번째로 높은 캐릭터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전설 바로 껴줘야지. 타이르, 매조련사. 그만하고 고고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바로 플레이. 아, 이거는 이렇게 갔다가 돌아오면서 또 때리고, 갔다가 돌아오면서 때리고. 그렇지. 오, 갔다가 돌아오면서 때리고. <laughs> 아, 잠시만. 아, 매를 보냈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때리고. 잠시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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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좋아, 좋아. 아, 이거 딱 때리고 때리고. 뭐야? 매는 피는 왜 달아? 매도 죽일 수 있구나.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부순 다음에 투창 추가. 그 다음에 이쯤에 G를 딱 설치해놓고 투창 던지기. 이거 잘 안되네. 잠시만. 매공격. 그렇지. 매공격. 오, 뭐야, 뭐야. 투창! 아, 매공격! 벽돌 쌓기. 투창! 매공격! 아, 이거 진짜 짱 잘 맞춰야 되네. 왜 이리 어려워. 차! 오케이. 지금 바로 공격하니. 지금 바로 공격하니. 잠시만. 지금 바로 공격. 나이스. 아, 게임 잘 만들었네. 이거 못 들어오게 한 다음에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입구 못 막나? 이렇게 딱 해놓고 이거 일단 좀 좋아 보인다. 부수고 이거 상자에서 파밍을 먼저 스킬을 버리세요. 아, 투창이 좀 쓰레기니까 버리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버려? 아, 버리기. 오케이 하고 침묵의 모시기 얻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위에서 애들 싸우고 있으니까 표시가 나오죠. 지금 여기 딱 가가지고 평타 날리고 화살 딱 쏘고. 여긴가? 뭐야? 뭐야? 레벨 10짜리 뭔데요? 잠시만. 버리기, 버리기. 오, 튕겼다. 뭔데? 아, 지그들끼리 다 죽은 거야? 아, 뭐야 이게? <laughs> 뭔데 이게 무슨 일인데? 아니 잠시만, 이건 아니지. 아, 10렙짜리 스킬 4개인가 있었는데 이건 아니지. 아, 이것도 이제 시작했다고 또 컴퓨터 잡아주는 건가 이거? 아, 이건 아닌데. 그죠? 일단 바로 플레이. 아이, 훈련이 만났던 애 또 만난다. 타타타 타 소환하고 타타타 벽돌 깔고 타타타타타타 하하하하하하 돌아오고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 잠시만 잠시만. 하타타 차차차차 kiting kiting. 아이, 거리 조절을 해야 돼. 아, 이거 좀 좋다 이거. 쟤는 매랑 싸우다가 그냥 끝나네. 오케이, 좋았어. 투창 바로 맞춰보겠습니다. 투창 맞췄습니다. 자, 투창. 오케이. 야, 이거를 왜 안 때려? 아유 잠시만. 아유 잠시만, 이거 잠시만. 오케이. 아, 이거 하이드구나. 야야야야야, 나이스. 다 죽여, 다 죽여. 하이드 써주고 바로 따다다다다다 공격. 바로 불 딱 딱 딱. 사실 이건 뭔지 모릅니다. 그냥 썼습니다. 이거 좀 좋더라. 2레벨짜리 있어봐봐. 하이드 좀 괜찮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지뢰 설치하는 거구나 이게. 아, 이게 지뢰구나. 이렇게 딱 표식을 깔아두는 거네. 일단 한번 찾아러 가보겠습니다. 어디 있냐 이들. 오, 잠시만, 잠시만. 줄어든다, 줄어든다. 아니, 완전 배그인데 지금 한 명 어디 있어? 오케이, 찾았고 하나 깔고 하이드 딱 써주고 바로 딱 던져주고 벽 깔고 바로 딱 던져주고 딱 이거 덧 깔아주고 오케이 백 무빙 하면서 딱 덧 깔아가지고 오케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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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이야, 이 캐릭터 이거 어그로 쩌네. 아, 지기네 이거. 아니 잠시만, 그래서 게임 재밌다 이거. 아이 꿀잼이네 그냥. 뭐야 이거. 얘는 뭔데? 이상한 오크 여전사? 뭔데 얘는? 에픽? 충전 바위 공격, 뭐 중거리 투척수, 돌을 던지기 전에 힘을 오래 모으면 돌의 크기가 커집니다. 오, 뭐야. 오, 뭐야. 이런 또 참신한 캐릭터 있네. 일단은 신캐도 한번 해봅시다. 바로 플레이. 기 모아서 빡! 기를 모으면은 야, 점점 커진다. 잠시만. 잠시만. <laughs> 야, 씨, 뭐야 이거. 돌팔매질, 돌팔매질. 잠시만. 뽀잉! 아, 나 화났다, 화났다, 뻑! 우와, 데미지 봐라, 데미지 봐라, 데미지 봐라. 오케이, 나 화났다, 나 화났다, 나 화났다, 나 화났다 했다, 화났다 했다, 나 화났다 했다, 화났다 했다, 화났다 했다, 화났다 했다. 오, <laughs> 두 방 컷. 나 화났다. 아, 나 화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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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다 했다, 화났다 했다, 화났다 했다. 와, 아저씨 살려주세요. 잠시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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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오케이. 나 화났다, 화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얘 뭐야? 니 뭔데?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마 들어온나? 마 들어온나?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뜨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돌덩이 바로 던져. 마 자신 있나? 바로 한방 컷 날 거면서 까불기는. 이거 기모고 댕기겠습니다 그냥. 이 아줌마는 파밍이 불필요합니다. 이거 뭐 황금모식 있다, 황금모식 있다. 이 뭔데 이거? 이거야? 아, 이거 딱 시간이 지나야 되는구나. 오케이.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돌덩이, 돌덩이. 바로 컷. 황금 다 냈고, 황금 다 냈고, 황금 다 냈고, 황금 다 냈고. 보자. 레벨 111. 오케이, 이거 버리고 먹고. 오케이, 컷. 애들 진짜 못하죠. 근데 이거 사람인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잠시만. 스킬 소환. 오, 타워? 타워 레전드네 그냥. 타워 레전드. 오케이, 컷. <laughs> 오케이, 지금 타워 레전드. 오케이, 이거 중간중간 타워 다 설치해 둘게요. 이게 뭐야? 오, 뭐 소환수야? 딱 깔고 돌 깔고 돌 뒤에 타워 가능? 잠시만. 한 마리 남았어? 아, 어디 있는데? 딱 타워 깔고 바로 슈퍼 돌 던지기 컷! 잠시만. 이걸 살아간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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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laughs> 야, 슈퍼 오코 전사다. 돌덩이 맞아라. 야, 찰지네. 이 돌 던지는 거 짱 재밌습니다. 매달리는 것도 재밌고 좀 살짝 좀 치사한 캐릭터 많이 나오네요. 레어 상자 오픈. 전설 캐릭터 주세요. 에이 에이 에이. 아, 내가 운이 좋았던 건가? 투척폭탄 제가 맞게 바로 건너뛰고, 오케이. 뭐 지속을 어쩌고 뭐 모르겠고 그냥 바로 게임 시작. 간다. 유튜브 쿠릉 출동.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13명 있네요. 13명. 야, 이거는 부숴야 돼? 에반데? 가면 추가. 이거 이제 은신이죠. 이거 좀 알아야 됩니다. 이거 모르면 못합니다. 이거 은신 쓰고 기 모아서 돌 던지기. 그러니까 사람 같습니다. 기 모아서 돌 던지기. 니가 감히 나한테 덤벼? 그럼 혼나야지. 요거 가야 돼. 요거 슈퍼 스킬. 저기서 이제 미친듯이 싸워야 되고, 그리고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부시입니다. 이거 어디 있는데? 잠깐만, 슈퍼 스킬이 어디 있는데? 잠시만, 슈퍼 스킬. 잠시만, 슈퍼 스킬 어디 있는데? 와, 이래 뭔데? 아니 잠시만, 슈퍼 스킬 어디 있는데? 자! 기 모아서 바로 차 바로 타워 소환. 야, 이제 좀 애들 좀 친다. 잠시만, 이거 아니지? 기를 다 모은 다음에, 와, 이거 벽 건너뛰고 때리는 스킬도 중요한갑다. 이래 보니까. 이야, 돌 던지고 이거 소환하고. 잠시만, 이거 필요가 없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걸 먹어야 돼. 아, 슈퍼 스킬 먹어야 되는데 영역 축소 에반데 이거. 아, 이번 판 지금 장난이 없습니다. 애들이 있어 보세요. 여기 딱, 여기다가 딱 덧 깔아놓고 슈퍼 스킬 덧 계속 이거 딱 덧 깔아놓겠습니다. 애들 보내기 위해서. 누군가 슈퍼 스킬 지금 건드리고 있을 것 같단 말이지. 부시로 딱 해서 도망가고, 저기 5레벨짜리 딱 버리고. 아, 하이드는 못 버리는데 이거 버리고 5레벨 먹고. 아무도 안 먹어? 컴퓨터야 얘들? 할 줄 몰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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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보자. 하이드는 안돼, 하이드는 안돼. 버리고. 아, 하이드 버리자 그냥. 급하다. 마음 급하다 지금. 오케이. 아, 이게 폭탄이 바로 기 모아서 빵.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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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잠시만, 잠시만. 오, 잠시만. 정말 좀 한다. 오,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gasps> 잠시만, 잠시만. Barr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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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rrier. 아! 이마 뭔데? 개고수네, 그냥. 와, 고수 만나갖고 발렸습니다. 아, 막강한데. 와, 아, 이거 컴퓨터가 아니었습니다. 이거 다 컴퓨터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방심했겠네, 그냥. 전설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던전, 뭔데, 이거는? 던전로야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승리하세요. 뭐야 이거. 크리스탈을 파괴하세요. 자신의 팀 크리스탈을 보호하면 상대 크리스탈 파괴하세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아, 이거를 선택을 딱 해놓고 하면 되구나. 아, 저 크리스탈 파괴하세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기 매가 딱 끝에 가서 때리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아유, 이거 엄청 어렵네, 이 캐릭터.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이 캐릭터는. 아, 이렇게 도망가는 적을 미리 예측샷으로 잡을 수 있다는 거. 뭐 크리스탈 부수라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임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거를 찾아자자자자자자 찾아자자자자자. 이거 먹어야 돼. 아, 내가 먹을래, 내가 먹을래, 내가 먹을래. 먹게 해줘, 먹게 해줘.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딱, 아, 잠시만. 이거 부수고 딱 먹고, 오케이. 뭐 골렘 소환 딱딱 한 다음에 딱딱딱딱 한 다음에 딱딱딱딱 이렇게 딱, 딱 이거 딱딱딱 이거 딱딱딱 보내서 얘는 이거 건너서 공격됩니다. 이 친구는 보내가지고 따다다다다. 그렇지. 보내가지고 따다다다다. 소환이 안 되노. 보내가지고 따다. 근데 크리스탈을 깨는 게 목적이랬잖아. 그러면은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뭐야, 안 돼? 이거 안 되는 거야? 뭐야, 크리스탈 왜 이렇게 세? 아니 잠시만, 크리스탈 왜 이렇게 센데? 이렇게 깨는 거 아니야? 순차적으로 뭘 깨야 되나? 아, 잠시만요. 게임을 모르겠어요. 아, 이래서 중거리 공격수네 뭐네 이런 게 있었구나. 이렇게 딱 날려보내고 소환하고 날려보내고. 아마도 이거 첫 게임이기 때문에 컴퓨터이지 않을까 애들이. 한번 킹리적 의심을 해봅니다. 잠시만, 잠시만. 따다다다다 따다다 이렇게 잡았고. 아유, 좀 정신없습니다. 근데 게임이 이거 쉽진 않습니다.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보내고 보내고, 뒤에서 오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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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앞으로 도망가면서 소환해주면서 뒤로 막 backstep 하면서 공격해주면서 딱 화려한 무빙하면서 회피한 다음에 크리스탈 부숴야 되니까 크리스탈에 바로 이렇게 매보내면서 바로 이렇게 매보내면서 공격하면서 소환하면서 바로 도망가면서 다시 들어가면서 이렇게 바로 매보내가지고 한 대씩 툭툭툭 건드리면서 기분 나쁘게 딱딱딱 하면서 쥐소환하면서 크리스탈 딱 때리면서 바로 그냥 크리스탈 박살 하고 싶지만 크리스탈 체력이 원체 많아가지고 부서지진 않는데 일단은 멋있게 드리블 하면서 이렇게 딱 하면서 한 번도 안 죽으면서 지금 계속 일단 공격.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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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를 보내면서 자꾸자꾸 드래그 드래그 하면서 크리스탈을 자꾸자꾸 긁어대면은 이제 상대방이 좋아 죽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상대방한테 이제 자동 공격 드래그 안 하고 자동 공격하면서 이렇게 때리면서 때리면은 이게 mana가 오르는 것 같아요. 이제 계속 때리면서 계속 때리면서 마나 따다닥 채우면서 바로 몹 소환하면서 바로 공격하면서 바로 드래그 하면서 바로 또 이거 따라가가지고 바로 마무리 딱 지어주면서 크리스탈까지 공격. 오케이, 완벽한 설계. 그리고 크리스탈 마구마구 때리면서 때리면서 마나 지금 차는 거 보이시죠? 지금 마나 차면은 바로 앞에서 몸빵하는 이거 괴물을 소환한 다음에 이제 다 부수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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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하나라도 깨면은 바로 우리의 승리. 오케이, 크리스탈 바로 깨버리고 승리해버리기. 아, 완벽한 저의 드리블로 인해서 한 번도 죽지 않고 바로 게임을 끝내버렸습니다. 아, 깔끔하네. 이거 점수죠, 점수. 3700점입니다. 그냥 바로 그냥 외국인 친구들 화들짝 놀랬습니다. 아니, 저것은 위대한 한글이 아닌가. 한글 닉네임을 가진 한국인들은 항상 조심해야 돼. 그들을 화나게 해서는 안 돼. 아시죠? 네. 아, 그러면 일단 재밌으니까 배틀로얄 바로 다시 한 판 더. 캐릭터의 장점이 뭐냐면 이 매가 맷집이 있어요. 체력이 존재해서 날라오는 투사체를 막아버립니다. 그냥 발리스타가 때리는 걸 막아버리는 거. 완전 사기 캐릭터. 투사체 막아버리기. 보십시오. 쟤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거. 어? 마법사? 어? 너 지금 한때까지 하자는 거야? 오케이, 이거 불의 룬 먹었죠? 그러면은 바로 입구에다가 불의 룬 설치해버리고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내가 가가지고 그냥 지 알아서 해버립니다. 오케이, 불의 룬 해버리고 빡 때려버리고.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아, 이거 완전 좋다니까. 이 캐릭터가 많이 줄었어요 지금. 이거 공격하면은 저 친구 나 때리고 싶은데 절대 못 때리죠? 절대 못 때리죠? 왜? 나는 막아내거든. 오케이, 이거 내 건데? 따, 지 소환해버리기. 오케이, 매로 막아버리기. 니 공격 내가 다 막는데? 니 공격 내가 다 막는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가버리기 한 다음에 바로 버리고 먹어버리고, 불의 룬 하나 깔고 버리고 먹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거 바로 버리고 먹어버리고. 잠시만, 5레벨짜리 버리자. 버리고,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아닌데, 잠시만. 일단 이거 버리고 바로 폭탄 먹고. 오케이, 태엽 소환하고 발리스타 소환하고. 오케이, 오케이. 한번 붙어봐. 나한테 한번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안되지. 요 10렙짜리. 잠시만, 이거 폭탄 딱. 잠시만, 바리스타 소환하고 폭탄 딱 던지고 이거 딱 버리면서 이거 딱 주워 먹고 바로, 아, 잠시만. 괜찮습니다. 저희는 어차피 찍어 먹고 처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 잠깐만. 오케이, 저 친구 밖으로 나갔다. 불의 룬 깔고. 아, 불의 룬을 잘 깔아줘야 되네. 잠시만, 이거 부수자. 이거 부숴라. 이거, 그래, 그거 부숴, 그거 부숴. 아, 이거, 아, 이 소환수가. 잠시만. 미끼를 던져버리겠습니다. 나를 죽이고 싶냐? 그러면 나를 따라와라. 오케이, 따라왔지. 그러면 바로 가가지고, 아, 거기 말고 여기 가가지고 바로 공격. 잠시만. 한 다음에 딱, 한 다음에 바로 텔레포트 쓴 다음에 딱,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오, 잠깐만, 심리 좀 오진다. 나이스! 불에 룬 밟고 죽었다! 1등 해버리기. 아, 꿀잼이다, 꿀잼. 아, 진짜 재밌다. 제가 재미없는 게임은 촬영을 지금 해놓고 업로드 안 한 게 너무 많거든요. 제가 영상을 올린다는 거는 꿀잼이란 겁니다. 하여튼 뭐 그래서 네, 저는 딱 이까지만 찍먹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잠깐만! 네, 저는 또 재미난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